어떤 분이 제가 강연을 듣고 아기가 세 명인데 미국에 갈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생각이 굳어져서 계획하셔가지고 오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만약에 미국을 와야 된다. 남편은 직업을 준비 중이고 결국에 언젠가는 미국에서 직업을 가지겠지만 내가 만약에 세 아이가 있는 아이의 엄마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제 생각을 지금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에이전시를 저는 통해서 미국을 올 거예요. 에이전시가 요즘에는 한국에서 다 set up돼서 오는 에이전시가 많아요. 옛날에 구 에이전시는 사천, 오천만 원을 준비를 해서 그 에이전시에 돈을 줘요. 그 생돈을 모아가지고 준 다음에 그분들이 수속을 해주는 거예요. 영주권 수속도 해주고 구직 수속까지 그분들이 대행으로, 대행사죠, 한마디로 다 해주는 거예요. 근데 돈도 많이 들고 미국 와가지고 언제 구직이 될지도 모르고 영어도 잘 안 되는 상황에서 요새는 어떻게 하시냐면, 요새는 좀 효율적으로 하셔야 하잖아요. 요새는 한국에 있으면서 에이전시한테 연락을 해. 한국에 있으면서 영주권도 받고 구직도 되고 회화를 늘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잖아요. 한국에서 모든 것이 다 set up되고 비행기표만 딱 끊고 이제 미국 올 수 있는 그 준비가 세팅이 다 된 그 경우에 애를 세 명을 데리고 남편과 함께 미국 올 거예요. 바로 이제 일을 하면서 돈을 벌면서 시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싶어요. 남편이 되는 동안 자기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면서 애기를 보내야 되는데 그 생활비가 좀 걱정이 되잖아요. 에이전시랑 계약을 한 동안은 이게 백 퍼센트 제가 월급을 받는 게 아니라 에이전시가 이렇게 몇 프로로 떼간단 말이에요. 이 돈으로 과연 생활이 가능할까? 당연히 좀 힘들겠죠, 초반에는. 저는 그래도 추천드리는 게 그렇게 오셔가지고 만약에 에이전시 이, 삼 년 계약이 딱 끝나면 풀로 내가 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그다음에 더 크고 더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경력이 쌓였으니까 남편도 또 일을 하면서 이윤이 올 거고, 모자라다면 또 사이드 잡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약간 알바죠. 알바인데 의료인은 어떤 알바를 할 수 있냐면 그건 미국인들도 잘 모르는 거예요. 줌으로 한 오십 분 영상통화를 하는 거 있거든요. 근데 저의 의학적인 그런 의견을 주는 거예요. 근데 나는 의료인이고 라이센스도 있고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니까 그 의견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렇다고 막 깊은 막 의사 레벨의 그런 의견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에요. 제약회사에서 이런 패키지의 디자인이 나오는데 간호사로서 이 패키지 디자인을 보면은 이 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신빙성이 가느냐, 이 description이 의료인으로서 네가 봤을 때 적절한 것 같아? 이 의견을 오십 분 물어보는 거에 적게는 한 이백이십 불에서 사백오십 불까지 주거든요. 그거를 그냥 바로 줘요. 비자 카드 형태로 요새는 그 인터넷 돈으로 주는 비자 있거든요. 그거 카드처럼 쓸 수 있는 거. 크레딧이 들어있으니까 그거로 아무데나 뭐 제한되는 것도 아니에요. 돈이에요, 그냥 돈. 그런 거 알바 하실 수도 있고 알바를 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많아요. 뭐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되는데 아기가 세 명이라고 하니까 이제 학비 부분을 생각을 해보자면 너무 비싸잖아요. 사립스쿨 간다 그러면 거의 일 년에 육천, 칠천, 팔천까지 그렇게 다양하거든요. 간호사의 그 월급으로는 그게 힘들어요. <laughs> 병원 산하에 있는 장학금을 주면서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public school 보내셔도 돼요. 공립학교. 공립학교도 공립학교 나름이거든요. 저희 지금 애기는 유치원을 지금 공립 유치원에 다니고 있어요. 근데 그것도 조사하시면 돼요. 아, 어떤 데는 좋고 어떤 데는 별로고, 학교도 그렇게 잘 선택하셔서 공짜로 애기 세 명을 보낸다면 학비 일단 안 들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간호사 역량을 개발을 하는 걸 또 추천드려요. 저는 미국에 오셔가지고 간호 인생 삼십 년 똑같은 타이틀 직책 그렇게 똑같이 하는 거 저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미국에 오면 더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어가 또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경력이 진짜 빵빵하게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구장창 삼십 년 똑같은 직책에서 일하는 분들이 많아요. 동기부여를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자, new grad 간호사가 일억 정도 벌거든요. 보너스까지 하면 일억 좀 더 넘게 벌어요. 일 년마다 올라가는 연봉이 이 점 오 퍼센트 막 이렇게까지 오르거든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인플레이션이 막 두 배 막 올라가. 막 내가 먹었던 noodle이 막 팔 불이야. 작년에 팔 불이었는데 올해 가보니까 tax랑 팁까지 합치면 십오 불 이렇게 되는데 내 월급이 그렇게 늘었나요? 그거를 catch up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내가 뭐 찾아보니까 이 병원에서는 일 년 경력 있는 간호사 일억 삼천까지 벌 수 있네? 옮겨야지. 면접 봐야지. 왜 안 봐? 그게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저도 처음에는 이해가 안 가요. 두려웠어요. 근데 그렇게 한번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똑같이 영어 써야 돼. 어차피 힘들어. 어차피 텃세 있을 거고 또 이상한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어차피 생활비 올라가. 이거 다 감당해야 되는데, 그럴 거면 다른 큰 병원에 가서 똑같은 여덟 시간을 조금 힘들어도 돈 더 받으면서 일하겠다. 이런 마인드가 조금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막 크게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비슷해요. 어차피 환자 간호하는 거 똑같고 영어 쓰는 거 똑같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계속 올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다가 어 매니저가 돈을 더 많이 버네? 매니저를 한번 해볼까? 매니저는 연봉이 얼마야? 매니저 연봉 일억 오천? 육천? 어 매니저 해보자. 매니저 해보니까 처음에 조금 힘들어. 근데 적응이 됐어. 디렉터가 또 있네? 디렉터 얼마 벌어? 디렉터는 한 이억에서 삼억을 버네? 헉, 디렉터 한번 해볼까? 어려울 것 같은데 매니저 경력 있으니까 뽑아줄 것 같아. 뽑혔어. 하자. 디렉터 삼억 하는 거야. 해! 해야지. 그거 왜 사, 그 평간호사 막 이 점 오 퍼센트 인플레이션 이기지도 못하는 그 인상률을 받으면서 일억 얼마 받으면서 계속 그거를 삼십 년 동안 하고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삼십 년 일 년씩 저기 이 점 오 퍼센트 올라가지고 삼십 년 해봤자 그 누 코에 붙여. 그러면 안 되지. <laughs> 그 디렉터 됐어. 브이피가 있어. Vice President. Vice President 보니까 연봉이 어, 한 오억 정도 되네? 해야지. 안 할 거야? 해봐야지. 해. 그럼 이제 연봉이 또 한 오억 됐네? 아, 오억 됐는데 이제 씨엔오를 뽑아. 씨엔오? Chief Nurse Officer 뽑아. 연봉이 얼마지? 어, 한 십팔억 정도 되네? 보너스 받으면 보너스 한 삼, 사억 정도 받으면 한 이십 몇 억이 되네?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동안 build up 한 게 있는데 해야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미국 애들 그렇게 해요. 미국 애들 중에서도 트윈사라만 그렇게 해요.
안 할 거예요? 해야죠. 전 미국 간호사 선생님도 오셔가지고 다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 보면은 미국 간호사 오신 분들은 다 이래. 간호 인생 삼십 년 똑같은 거. 그리고 똑같은 직업. 막 차이 없어. 계속 staff nurse야. 막 어느 병동 staff nurse, 어디 staff nurse. 그렇게 하지 마세요. 완전히 올라갈 수 있으면 그냥 도끼를 품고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이왕 미국에 온 거. 다른 부분으로 생각을 하자면 애가 세 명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한국에서 충분히 편안하게 살 수 있는데 굳이 미국에 와가지고 그거를 추천을 드리느냐. 한국에서 애기 세 명 키우면서 한국말 하면서 편하게 키우는데 애기들 사립 교육을 바, 배우는 것도 아니고 내가 간호사로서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수간호사 해가지고 올라가고 하는데 미국, 한국에서 학벌을 너무 봐가지고 환경도 안 좋고 진짜 힘들어. 막 몸 다 상해. 그리고 막 대우도 안 좋아. 그런 상황에서 너무 열심히 역량을 올려가지고 하려고 해도 아무리 미래를 봐도 삼십 년 후에 내가 이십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느냐? 그것도 아니야. 근데 그냥 한국에서 편해. 그 편하다는 거 그 이유만 하나를 가지고 남편도 월급이 뭐 뛸지 안 뛸지 몰라. 그 베이스 조건을 가지고 내가 거기서 그냥 생활하느냐? 아니면 미국 왔어. 진짜 힘들지. 인종차별도 심해. 애, 애기들 학비도 공립학교지만 뭐 이것저것 돈 들어가는 것도 많아. 너무 힘들어. 막 눈물 나게 힘들고 뭐 그 남편도 돈을 못 벌 수도 있지. 그리고 내가 간호사를 하면서 못 벌 수도 있, 있지만 기회는 있어. 근무 환경이 좋네. 그리고 내가 학교에 어느 학교의 배경을 나왔는지 배경을 따지지도 않고 내가 노력만 하면 기회의 땅이야 여기는. 병원도 너무 많고 매니저를 찾는데도 너무 많고 디렉터를 찾는데도 너무너무 많아. 한국에 오백 배, 천 배로 그 기회가 많으면 여기서 내가 영어가 좀 딸려도 조금만 노력해서 올라가고 올라가고 해서 씨엔오가 되지 않더라도 이십 몇 억을 버는 그 작은 확률의 간호사가 되지 않더라도 디렉터 정도까지는 될 수 있지 않겠나? 그 정도 되면은 병원에서 복지도 더 제공받고 남편도 또 으쌰으쌰 하면서 내가 디렉터 돈 되는 동안 같이 자기 개발하고 열심히 해서 우리는 연봉 뭐 십억대 애기 세 명은 영어로 풀 교육시키면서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사람들과 더 큰 세상에 좀 접할 수 있게 그렇게 교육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겠나 하시면 오는 거예요. 맞아요. 한국에서 있으면 그냥 애기들 세 명 한국말 하면서 편안하게 뭐 솔직히 뭐 인종차별 뭐 이런 것도 안 당하고 뭐 그 대신 이제 뭐 대박의 성공의 기회라던가 뭐 내가 이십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라던가 간호사로 전문대를 나와가지고 뭐 그런 학벌도 안 되는데 그리고 뭐 그런 무시당할 필요도 없고 미국은 그게 가능해요. 한 번 사는 인생인데 그런 기회에 나를 노출시켜 보는 거 안 좋으신가요? 저는 그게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느 만큼 큰 기회에 노출시키느냐예요. 미국 오셔가지고 영어랑 문화 적응하고 그게 처음에 힘들어요. 힘들어도 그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그거를 견뎌내야만 할 가치가 있다. 더 많고 높은 기회. 평범한 가-, 사람이 전문대 나오고 평범한 교육 받은 사람이 그런 이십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노출이 되는 확률이 한국에서 있어요? 없어요. <laughs> 미국에 있어요? 있어요. 물론 힘들어요. 물론 힘들지만 그런 기회가 퍼센테이지로 치면은 한국에서 많냐, 미국에서는 많냐 하면 비교가 당연히 안 되죠. 시야를 좀 넓히셨으면 좋겠어요. 애기 세 명 있는 분에게 진짜 미국행을 추천드리느냐, 솔직하게 제 그 개인적인 그 경험으로서 이거를 조건을 그럼 하나 드릴게요. 영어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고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고 이왕 선택한 거 자신의 선택에 후회를 하지 않고 내 인생으로서 증명을 해보이겠다. 이거 내가 잘한 선택이다. 그거를 하실 자신이 있으시면 오셨으면 좋겠어요. 한국에 있어서도 성공하려면 도끼를 품어야 되잖아요. 미국에서 오셔가지고 성공하시려면 당연히 도끼를 풀어, 품어야 되는데, 아, 한국에서는 이렇게 힘들게 살았으니까 미국에서는 나사 다 풀리고 그냥 하겠어요. 기회가 너무 많고 내가 어느 정도의 그 역량을 딱 셋업을 해놨으면 괜찮아요. 그때부터는. 그때부터 그냥 편안하게 좀 이렇게 저 내가 고르면서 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답니다. 예를 들어서 저를 보세요. 저는 지금 몸 쓰는 간호사를 안 해요. 그 마음적으로도 저는 좀 마음이 좀 약해서 동요가 좀 많이 되거든요. 환자들 막 아프고 보면 막 아직도 슬프고 막 눈물 나고 막 그래. 막 예후 안 좋고 돌아가시면 막 울어요, 저는. <laughs> 그, 그러기 때문에 그거, 그런 부분도 있고 또 몸 쓰고 이러면 진짜 힘들어요. 간호사 평생 몸 쓰면서 할 생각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한국 간호사들이 굉장히 똑똑하거든요. 한국에서 부모님, 친구들 다 뒤로 하고 오셨으면은 아, 내가 잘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으면 그 자기 개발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 마인드셋을 좀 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몸을 안 쓰고 컴퓨터로 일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회의를 해요. 물론 영어를 잘 하셔야 되겠죠. 저는 영어를 못해요. 저를 정말 막, 막 잘하는 편도 아니에요. 전 액센트도 코리안 액센트도 막 심하고 그래요. 그래도 한단 말이에요. 저는 뭘 하냐면 이제 컴퓨터 백 퍼센트 컴퓨터로 하고 무슨 조사하러 가야 돼. 얘네들이 잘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그 병동 가서 체크하는 거. 뭐 그 체크리스트도 있어. 그걸 뭐 또 풀 영어로 얘네한테 뭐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그런 것도 아니야. 가서 막 체크를 하고 집에서 줌으로 이렇게 근무를 하는데 오십 퍼센트는 재택근무하고 오십 퍼센트는 이제 사무실에 나가서 그것도 그 또 컴퓨터야. 그거예요. 그런 일 하세요. 오셔가지고 막 사십 대 오십 대 됐는데 그때도 막 이렇게 막 간호사 막 아이브이 사람 막 잡고 있고 막 환자랑 씨름하고 환자 보호자랑 막 케어한다고 막 힘들고 환자 돌아가셨어 힘들어 막 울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좀 편안한 자리를 자기가 찾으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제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와주시고 미국 간호사 김리라고 검색을 하셔도 보실 수 있으니까 또 많이 와주세요. 라이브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